안녕하세요, Jackiy Tube 제키입니다. 자, 여기 고양이가 있는데 그로가 아니에요, 그쵸? 근데 자세히 보면 그로랑 좀 닮지 않았어요? 이 친구는 제가 그로한테 간택받던 날, 그날 같이 있던 남매예요, 남매. 저는 그로를 데려왔고 제 친구가 이 녀석을 데려갔어요. 그래서 각자 다른 집에서 키우고 있었는데 오늘 그 친구가 이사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친구 이삿짐을 날라주고 그 집 정리를 하는 동안 집이 너무 엉망이니까 그래서 이 녀석을 제가 하루 동안 어, 돌보기로 했는데, 그때 어미를 잃을 당시에 그로랑 같이 이렇게 꼭 붙어 있었어요. 그랬는데 지금 그로랑 헤어진 지는 두 달 조금 넘었어요. 한 두 달, 두 달 열흘? 딱 두 달 열흘 동안 헤어져 있었는데 둘이 다시 만났을 때 서로를 알아볼 수 있을지. 동물들은 보통 상대방이나 뭐 주인이라든지 냄새로 이렇게 알아보고 하잖아요. 얘네들이 한 두 달 열흘 동안 떨어져 있었는데 서로를 알아볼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오늘 마침 그 친구가 이사를 해야 되는데 고양이가 있으면 아무래도 짐 정리하기가 좀 힘드니까 하루만 맡아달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잘 됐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 친구를 집에 데려가고 있어요. 이 친구의 이름은 튼순이입니다. 튼순이. 이제 집에 다 왔으니까 올라가서 그로랑 예, 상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튼순이 인사. 자, 이제 집에 다 왔고요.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돼. 자, 우리 그로는 요즘 역시나 저를 마중 나왔고요. 자, 이제 둘이 만나는 감격의 순간입니다. <laughs> 이게 아직 못 봤어? 아직 못 봤어. 야야야. 오, 그로가 처음에는 어, 야, 야야야. 아니야, 야. 야, 니네 남매야. 야, 니네 남매야. 아들. 야, 네 동생이야. 못 알아보는 건가? 아니야. 어, 못 알아보나 봐, 세상에. 세상에. 아들, 반겨줘야지. 어, 그로는 경계를 좀 푸는 것 같아. 아, 못 알아보는구나, 세상에. 그로는 경계를 풀었는데, 지금.
아들, 이거 봐요. 이 몸집, 몸집 차이 봐요. <laughs> 두 배야, 두 배, 세상에. 어? 그로는 좀 알아보는 것 같은데? 그로가 낯가림이 없는 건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오빠, 오빠, 오빠. 그로야. <laughs> 근데, <laughs> 이 새끼. 근데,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억지로 상봉을 하면 안 될 것 같고. 어, 튼순아, 들어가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예, 역시나 우리 그로는 또 이렇게 집안을 난리를 쳐놨네요. 야, 니네 못 알아보면 어떡해. 어? 니네 세상 하나뿐인 핏줄인데. 아, 그로가 그래도 조금 더 적극적인 것 같다. 역시 그로 남자네, 남자. 음? 우리 그로는 진짜 낯가림도 없는데. 야, 니네 한 배에서 나왔는데 이렇게. 이거는 아까 튼순이가 의자 밑으로 숨어 들어가 버려가지고 그 의자 밑에서 꺼내면서 막 그, 예, 이렇게 다쳤어요. 피 봤어. 야, 너 때문에 나 피 봤어. 그렇지. 적극적으로 대시해 보란 말이야. 내가 네 오빠다. 어? 아, 그래도, 어? 어, 이 가능성이 없어 보이진 않는데. 경계하지 마. 네 오빠야, 오빠. 튼순아. 참 신기하죠. 이 동물들이 사람한테는 경계를 안 하는데 왜 같은 동족끼리 이렇게. 지금 확실한 거 아니고 하품한 거예요, 우리 그로? 그렇지. 아들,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란 말이야. 그로는 그래도 좀 약간 호기심이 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. 예, 낯가림도 없고 그래서. 아웃 오브 안중? 관심 없어?
그로, 그로 오른쪽 눈 다쳤나 본데? 어들, 너 눈 왜 그래? 아, 그로 병원 가봐야 되겠다. 눈을 자꾸만 오른쪽 눈만 깜빡깜빡거리네. 자켓 뜨고 눈 아픈가 본데. 병원부터 가봐야 되겠다. 아, 네, 네, 음, 음. 음, 괜찮아, 괜찮아. 튼순아? 어허. 자, 이 츄르를 한번 줘볼게요. 한 입씩 한 입씩. 자, 튼순이 먼저. 음, 맛있다. 자, 자. 자, 튼순이도. 자, 자, 둘이 이제 같이 먹어봐. 그렇지, 그렇게 경계를 풀고. 음. 야, 니네는 경계하면서 먹을 건 다 먹네. 츄르는 둘 다 맛있게 잘 먹어놓고 그래도 아직까지 튼순이가 경계를 안 풀고 있어요. 니네 좀 친해졌냐 이제? 아직도 그래? 야, 그거 그럴 거야. <laughs> 친해졌네? 싸우는 건 아닌 것 같네. <laughs> 왜 친해졌지 갑자기?